눈 뜨면 눈부신 아침 햇살과 모닝콜 너와 시작하는 하루, 마치 내 인생의 포커스가 지금에 맞춰진 걸까?
오늘은 앵두 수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붉은 앵두와 또 흰 앵두 이렇게 두 종류가 너무 예쁘네요. 새콤하고 맛있어서 심심할 때 먹으면 좋고요.
따뜻한 모닝커피의 향기가 오늘 하루도 날 기대하게 만드는 걸.
또 설탕에 이렇게 재워두었다가 백 일이 지난 후 또 이렇게 떠서 물과 섞어서 시원하게 냉장고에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답니다.
오늘은 또 어떻게 지낼까?
여름철에 그 어떤 음료보다 이 앵두로 또 이렇게 새콤하게 태워서 먹으면 또 이렇게 더위도 더 잘 식혀질 것 같아요.
너를 가만 보고 있어도 좋아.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난 좋아. 너의 눈만 바라봐도 내 모든 걸 다 알 것 같아. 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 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 봐. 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윈 생각하지 말기로 해.
붉은 앵두부터 수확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기다렸던 데이트 날,
아우, 앵두가 너무 예쁘고 어, 보기는 좋은데 따기가 이렇게 만만치 않네요.
내 손을 잡아줘.
나무에 바짝 붙어 있어서 또 농부의 손이 하나하나 이렇게 잘 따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데이트도 멋졌어. 너도 좋았어. 내일은 또 어떤 곳을 너와 함께 가볼까? 너와 함께 먹고 싶었던 명동 길거리 음식, 내일 그걸 먹으러 가볼까?
이렇게 수확할 때 어, 친구들이 오면 재밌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어, 딸 것 같은데 따서 또 친구 집에도 가져가고 어, 놀러 오세요.
마주 앉은 지금이 난 좋아. 너의 마음도 알 것 같아. 모두 다
앵두나무가 많지는 않지만 어, 이렇게 아주 어, 탐스럽게 많이 달렸답니다.
너의 눈만 바라봐도 내 마음을 들킬 것 같아.
어, 이렇게 한 통씩 나누려면 수십 명 나누어도 될 것 같아요.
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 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 봐. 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윈 생각하지 말기로 해. 오늘은 우리 기다렸던 데이트 날이야. 손을 잡아줘, 꼭 끌어안아줘. 내가 더 세게 너를 끌어안을게. 네가 너무 좋아. 우린 너무 완벽하게 모든 게 다 잘 맞아서 가끔 난 걱정이 돼. 네가 날 떠나가 버릴까 봐. 쓸데없는 다른 걱정 따윈 생각하지 말기로 해. 오늘은 우리 기다렸던
이제 어, 흰 색깔 앵두를 따보려고 합니다. 흰 색깔 앵두는 어, 흔치는 않아요. 그렇지만 어, 맛은 붉은 앵두와 비슷하게 새콤하게 맛있답니다. 이 앵두도 따서 이렇게 붉은 앵두와 함께 어, 설탕에 재워서 또 이렇게 백 일이 지난 후 물에 타서 시원하게 얼음을 태워서 먹으면 아주 맛있답니다. 손끝이 닿는 곳은 우리가 따면 되지만 또 이렇게 바닥에 떨어진 앵두는 어, 이렇게 닭이 또 와서 먹기도 하고 이렇게 사람과 동물이 함께 공존하고 있답니다. 흰 앵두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탐스럽네요. 어, 진주알 같습니다. 바닷속에 하얀 진주알이 이렇게 달린 것 같아요. 나무에 너무 어, 예쁘고 탐스럽습니다. 모든 열매와 식물이 시기가 있듯이 이 앵두도 어, 이렇게 이번 주에 수확을 다 끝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래 두면은 이렇게 또 열매가 무르게 되어서 달고 맛있는 맛이 많이 줄어든답니다.
이거는 그거는 그거는 쇼츠고 이거는 가로다.
너무 많이 달린 앵두는 이렇게 가지치기도 했답니다.
십 초만. 십 초만, 십 초만, 십 초만.
어, 따기도 힘들고 이렇게 해서 또 내년에 더 잘 달리기 위해서 가지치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오, 이것은 이렇게 붉은 보리수 열매입니다. 이것도 약간 씁쓸해하면서도 또 단맛이 있답니다. 음, 이것도 좋아하시는 분 아주 맛있게 잘 먹는답니다. 붉은 색깔이 너무 탐스럽죠. <laughs> 아이고, 너무 예쁘답니다. 보리수를 따서 예쁜 목걸이나 반지를 하나 만들고 싶네요. 참 예쁠 것 같아요. 보리수도 이렇게 심심할 때 따서 한두 개씩 먹으면, 어, 맛도 좋고 또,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설탕에 재워서, 어, 음료로 드시면 아주 맛있답니다. 아유, 너무 탐스럽네요. 오늘 마지막으로 매실을 수확합니다. 양이 많지는 않지만 매실도 이렇게, 어, 설탕에 잘 재워서 음료로 먹어도, 어, 건강에 좋아요.